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의성군 홍보뉴스의 김경태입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의성군은 농촌 일손 부족 문제 해결을 위해 의성군청 공무원들이 일손 돕기에 총력을 다하고 있다고 합니다. 금기원 기자.
예, 제가 지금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공무원들이 실제로 무슨 일을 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디 누구시죠?
홍보소통 담당관실 정윤재입니다.
무슨 일을 하십니까?
저는 홍보계에서 서무, 일반 서무를 맡고 있습니다.
아니, 아니 여기서 오셔가지고 하는 일. <laughs> 여기 오셔가지고 무슨 일을 하십니까?
오늘 자두 적과하러 나왔습니다.
아, 자두 적과하는 모습 좀 볼 수 있을까요, 지금?
아, 예. 여기 보시면 여기 자두가 많이.
네, 복지과 홍수연입니다.
예, 그럼 사무실에서 이렇게 일을 하는 게 좋아요? 아니면 여기 나와서 농사 일을 하는 게 좋아요?
사무실에서 일도 좋지만 농사일도 한번 경험해보는 것도 좋고 농사하시는 분들의 고된 그런 삶을 한번 체험해보니까 얼마나 요 작물들이 <laughs> 힘들게 나오는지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본인 스스로 열심히 했다고 생각하십니까?
아니요. <laughs> 잘 못해가지고 자두가 다 떨어지더라고요.
네, 군청 복지과에 근무하는 김기영입니다.
여기 오셔가지고 일을 전부 다 아주 열심히 하고 계신데 가장 힘들었던 점이 뭔가요?
예. 아, 집에서 모니터만 보다가 사무실에서 여기에 나와서 지금은 위를 자꾸 보니까 목이 많이 아파요. 목이. 목도 아프고 팔도 아프고 이게 제일 힘든 것 같습니다.
공무원 분들이 이렇게 나오시면은 농민들께 많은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까?
조금 뭐 부족한 면도 아마 않겠나 싶은데 큰 도움이 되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더 많은 분들께 도움을 주시는 그런 공무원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의성군청 공무원뿐만 아니라 농촌 일손 부족 문제 해결을 위해 의성군 농촌인력중개센터도 크게 한 몫을 하고 있답니다. 금기원 기자.
예, 저는 지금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 어디서 오셨죠?
대전유 바쁘니까 저리 가유.
예, 알겠습니다. 다른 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디서 오셨죠?
아따, 그 시기에서 왔다 깽.
거시기 어디죠?
그 시기, 그 시기가 그 시기지.
예, 다른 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어디서 오셨어요?
의성에서 왔습니다.
여기 어떻게 알고 일하러 오셨죠?
저 읍에 농촌 중개 인력센터 보고 왔습니다. 같이 한번 가보시겠습니까? 여기가 담당하는 농장 과장님입니다.
아, 과장님. 아, 과장님 한번 보시죠.
예, 우리 군은 그 전형적인 농촌군입니다. 그래서 그 의성군은 농촌인력중개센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농촌 인력 중개센터 많이 이용해 주세요.
많이 이용해 주세요.
아, 한가가?
리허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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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허설.
저가가 뭔데? 오늘 자두 저가로 나왔습니다. 대전유, 충청도유, 일하니까 저리 가유. 거식에서 왔단께. 거식에서 왔어요. 해주세요.
그럼 난 이거, 이거, 이거.
농촌 출력, 아, 다시 죄송.